안녕하세요, 김대석 셰프입니다. 시장이나 마트에서 가장 흔한 재료 하면은 이 오이죠. 오늘은 이 오이 두 개로 볶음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반찬 만들기 힘들다 싶을 때 간단하게 오이볶음 만들어 놓으면은 한 끼 밥 반찬으로 최고죠. 그리고 오늘의 포인트, 이 된장입니다. 된장만 조금만 넣어보면요, 담백하고 기가 막혀 봅니다. 그럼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 오이 두 개 사용합니다. 깨끗이 씻어서 준비했습니다. 끝에 살짝 자르고요. 이쪽 끝에도 잘라냅니다. 오이 두께는 한 육, 칠 밀리미터가 딱 좋습니다. 너무 얇게 썰면은 식감이 덜하거든요. 이렇게 썰었으면은 믹싱볼에 담아줍니다. 이렇게 담아갖고 이제 소금으로 절여줄 겁니다. 소금 깎아서 한 스푼 사용합니다. 이렇게 해서 십오 분만 절여 놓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수분이 쫙 빠져나오거든요. 이렇게 한번 살짝 까베면은 소금이 더 잘 묻거든요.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세요. 그러면 빨리 절여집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물 받아서 한번 헹궈 줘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물을 한번 충분히 뺀 다음에 볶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팬에 가스불을 켜줍니다. 그 다음에 식용유 한 스푼 두르고요. 팬이 가열되면은 다진 마늘 반 스푼을 볶아줍니다. 마늘의 매운맛을 한번 싹 날려줍니다. 그 다음에 물기 뺀 오이를 바로 부어줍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거 있습니다. 가스불은 강불로 해주세요. 약불로 볶으면은 오이가 맛이 없습니다. 여기서 강불로 이렇게 잽싸게 볶아야 되거든요. 이 상태에서 일 분을 볶았으면은요, 이때 이제 불을 약간 줄인 다음에요, 오늘의 포인트 된장 삼분의 일 스푼입니다. 된장을 넣고 이제 계속해서 볶아주세요. 된장이 들어가면 이제 확실해 봅니다. 확실해 버려. 이거는 오래 볶는 거 아니라 잽싸게 볶는 겁니다. 된장을 넣고 중강불로 이 분을 볶습니다. 이 분을 볶았으면은 바로 가스불을 끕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접시에 바로 부어줍니다. 이렇게 펼쳐 갖고 이제 식혀야 됩니다. 안 식히면은 다 물러져 보거든요. 빨리 식혀야 됩니다, 이거. 이렇게 한 김 식혀 갖고요, 깨만 이렇게 술술 뿌리면은 오이볶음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.
드디어 오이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. 색다른 오이 반찬을 찾고 있다면 이 오이볶음 꼭 만들어 보십시오. 된장이 들어가서 끝맛이 담백하고 아작아작하니 얼마나 맛있는지 모릅니다. 앞으로도 새로운 요리, 맛있는 요리 부지런히 만들어서 보답하겠습니다. 오늘도 멋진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십시오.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.